오늘은 AI 시대의 핵심 부품인 HBM 시장에서 요즘 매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엔비디아의 새로운 AI 가속기 루빈에 들어갈 HBM4 공급을 누가 차지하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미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한 발 앞서 샘플을 공급했지만 삼성전자의 뛰어난 기술력이라면 7월부터 공급하는 HBM4를 통해서 엔비디아 공급권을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. 삼성전자는 아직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시도하지 않은 10나노급 6세대 D램 공정을 적용해 HBM4를 개발하고 있는데요. 이 1C D램은 최신 D램 공정으로 삼성은 이를 통해 공정 정밀도와 수율 안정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. 이건 큰 장점으로 적용되는데요. 더욱 미세화된 1C 공정 덕분에 삼성전자의 HBM4는 전력 효율은 높고 데이터 처리 속도는 향상되어 경쟁사 대비 고성능 AI 서버에 최적화된 HBM을 선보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7월에 엔비디아 HBM4 공급에 성공하고 1C D램 기반 HBM4의 경쟁력을 입증한다면 이는 삼성전자 주가에 강력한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데요. 이 공급에 성공하고 기술 우위를 입증한다면 현재 SK하이닉스에 밀려있는 HBM 시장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고 이는 메모리 반도체 사업의 수익성을 크게 개선할 겁니다. 결국 우리는 경쟁사와 차별화된 1C D램 기반의 HBM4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공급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을지 큰 기대와 함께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더 다양한 정보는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보실 수 있어요. 그럼 저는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